복수를 향한 불타는 갈망, 정의가 실현되어야 한다는 느낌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문을 상상해 보세요. 단순하고 일상적인 물건이죠. 우리는 그것들을 수없이 열고 닫으며 종종 별 생각 없이 지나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닫힌 문은 복수, 정의, 그리고 파괴적인 결과에 대한 이야기를 나타낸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강간당한 딸, 분노한 형제들, 속은 도시, 저와 함께 하세요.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닫힌 문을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보지 않을 것입니다. 채널을 구독하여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신성하고 고대 책에서 바로 나오는 또 다른 기괴하고 놀라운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Like 버튼을 눌러 우리 커뮤니티를 성장시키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댓글에 축복을 남겨주세요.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 평화, 이해, 그리고 지혜를 기원하세요. 이 커뮤니티를 긍정적인 에너지와 공유된 학습으로 울려 퍼지는 공간으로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진실과 정의 추구와의 연결을 보여주기 위해 L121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수세기 전 가나안 땅은 부족과 도시 국가들의 테피스트리였고 각자 권력과 생존을 위해 경쟁했습니다. 공기 자체가 고대 전통과 끓어오르는 긴장의 혼합으로 윙윙거렸습니다. 그곳은 명예가 가장 중요했고 인지된 경멸이라도 파괴적인 갈등을 촉발할 수 있는 세계였습니다. 이 불안정한 풍경 속으로 하나님과 직접 씨름했던 창세기 32, 244, 32 야곱이 정착할 곳을 찾아 그의 가족과 함께 여행했습니다. 그들은 전략적 위치와 통치자인 하몰로 알려진 세겜 근처에 도착했는데 그는 영향력과 야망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언제나 실용주의자인 야곱은 평화로운 공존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발판과 그의 후손을 위한 미래를 세우기를 희망하며 한 구획의 땅을 구입했습니다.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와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평안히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100크시테 샀더라. 창세기 33일 1889. 그러나 이 깨지기 쉬운 평화는 말할 수 없는 폭력 행위로 인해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야곱의 외동딸인 디나는 성인기의 문턱에 있는 젊은 여성으로 가족의 천막 너머 세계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마도 연결을 추구하거나 단순히 다른 문화의 광경과 소리를 보고 싶어 도시로 나섰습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여자들을 보러 나갔더니 창세기 34일. 그러나 그녀의 순진한 소풍은 악몽으로 변했습니다. 도시의 왕자인 세겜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데 익숙한 남자였고 디나를 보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아름다움에 사로잡혔지만 그의 욕망은 존경이나 자제로 누그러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를 붙잡아 강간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의 이해를 훨씬 뛰어넘는 파문을 일으킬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히위 족속 하몰의 아들 세겜이 그를 보고 붙잡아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창세기 34-2. 그 행위를 묘사하는 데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 인나켈는 단순한 신체적 폭행을 넘어선 무게를 지닙니다. 그것은 디나의 몸뿐만 아니라 그녀의 명예, 그녀의 존엄성, 그리고 그녀의 존재 자체에 대한 깊은 모욕, 침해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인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야곱의 온 가족에 대한 공격이었고 부족 간의 상호작용을 지배하는 불문율인 환대와 존경의 위반이었습니다. 그 소식이 야곱에게 전해졌고 본문은 그의 초기 반응을 뚜렷한 단순함으로 묘사합니다. 야곱이 디나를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그의 아들들이 들에서 그의 가축과 함께 있으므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창세기 33:5. 그는 잠잠했지만 그 침묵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과 다가오는 보복의 위협으로 가득했습니다. 한편 세겜의 행동은 예상치 못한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잔인한 행위 후에도 딘에게 깊이 빠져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그녀를 아내로 삼고 그의 백성의 눈에 그녀에 대한 그의 주장을 합법화하고 아마도 그녀의 가족의 분노를 달래고 싶었습니다. 그의 마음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끌렸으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다정하게 말하고 창세기 34:3. 그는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결혼 협상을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언제나 정치가인 하몰은 이 위기에서 기회를 보았습니다. 그는 야곱과 그의 아들들에게 다가가 결혼뿐만 아니라 그들의 두 민족 간의 동맹을 제안했습니다. 내 아들 세겜이 내 딸을 간절히 원하오니 원하건대 그를 아내로 주소서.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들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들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는 우리와 함께 거주하라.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며 거래하고 소유를 얻으라. 창세기 34:8. 그는 부, 땅, 그리고 통합을 제안하면서 두 가족이 얽혀있는 번영하는 미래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는 신부값, 즉 결혼으로 딸을 잃은 것에 대한 보상으로 관습적인 지불도 제안했습니다. 아무리 큰 폐물과 예물을 청구하여도 내가 네게 주는 것이니 그저 그 소녀를 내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창세기 34의 42. 그러나 하몰의 외교적 말의 표면 아래에는 위험한 저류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물질적 재물로 심오한 불의를 무마하고 금이나 땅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아들들은 하몰의 약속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들에서 돌아왔고 그들의 마음은 말로 거의 담을 수 없는 분노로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동생의 강간과 그로 인해 가족에게 가해진 불명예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들의 침묵은 수용의 침묵이 아니라 끓어오르는 분노, 음모, 그리고 곧 분출될 복수에 대한 갈증의 침묵이었습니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들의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창세기 34, 13. 이 단어 속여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은 형제들의 계산된 전략, 그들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기꺼이 기만을 무기로 사용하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들은 하몰의 제안에 동의하는 척했지만 표면적으로는 선의와 통합의 제스처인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겜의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요구했는데 이는 그들의 두 민족 간의 어떤 결합에도 필요한 의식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만일 너희가 우리와 같이 되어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으면 이에 동의하려니와. 창세기 34, 1, 1호. 이것은 조작의 걸작이었습니다. 할례는 야곱의 혈통에서 하나님과의 연결을 나타내는 매우 중요한 언약이었습니다. 그러나 세겜 사람들에게 그것은 외국 관행이었고 고통스럽고 쇠약하게 만드는 절차였습니다. 형제들은 이것을 알고 있었고 그들은 그것을 자신들의 이점으로 이용했습니다. 평화에 대한 갈망과 아마도 딘에 대한 세겜의 짝사랑에 눈이 먼 세겜 사람들은 이 불가능해 보이는 요구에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야곱의 가족과의 동맹을 확보하는 열쇠라고 믿고 고통스러운 의식을 거쳤습니다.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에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할례를 받았더라. 창세기 34, 24. 그러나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함정에 빠졌습니다. 셋째 날 세겜 사람들이 할례에서 회복 중인 가장 취약한 상태에 있을 때 디나의 친형제 중 두 명인 시므온과 레위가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그들은 칼을 들고 도시로 들어가 잔인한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제3일에 그들이 고통할 때에 야곱의 아들들 중 디나의 오라버니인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가지고 가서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창세기 34:25. 그들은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을 포함한 모든 남자를 학살했습니다. 그들은 가축, 재물, 심지어 여자와 아이들까지 사로잡아 도시를 약탈했습니다. 그것은 압도적이고 불균형적인 복수 행위였으며 초기 범죄를 훨씬 능가하는 반응이었습니다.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왔더라. 창세기 34:29. 뒤따르는 침묵은 포로들의 울음소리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자들의 통곡으로만 깨졌습니다. 한때 활동의 번잡한 중심지였던 세겜 도시는 이제 대학살과 황폐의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중에 무겁게 드리워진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그렇게 극단적인 폭력인가? 이것이 정의인가? 아니면 끔찍한 정의의 왜곡인가? 그 닫힌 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그것을 물리적 장벽이 아니라 우리 삶에 존재하는 경계, 도덕, 정의, 인간적 예의의 경계에 대한 상징으로 상상해 보세요. 시므온과 레위는 디나의 강간을 폭력적으로 강제로 열린 문, 돌이킬 수 없이 넘어선 경계로 보았습니다. 그들은 동등하지는 않더라도 동등한 힘으로 대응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은 명예를 회복하고 가족의 신성함을 지키고 의로운 심판을 내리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부서진 문 반대편에서 발견한 것은 정의의 만족이 아니라 황폐의 풍경이었습니다. 그들은 가족의 유산을 더럽히고 공포와 불신의 유산을 만들어내며 광범위한 결과를 초래할 폭력의 순환을 촉발했습니다. 디나와 세겜의 이야기는 억제되지 않은 분노의 위험과 복수의 유혹적인 매력을 강하게 상기시켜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보복에 대한 우리의 욕망이 종종 파괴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정의와 잔인함 사이의 경계를 흐리게 할 수 있다는 불편한 진실에 맞서도록 강요합니다. 당신 자신의 삶에서 당신이 부당하게 대우받았다고 느꼈을 때 누군가가 그들의 행동에 대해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다는 욕망에 사로잡혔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그것은 배신, 거짓말, 개인적인 공격이었을 것입니다. 보복하려는 충동은 압도적일 수 있고 균형을 회복하고 종결감을 가져다 줄 것을 약속하는 원초적인 본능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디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 본능에 의문을 제기하도록 도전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복수의 진정한 대가, 의도하지 않은 결과의 가능성, 그리고 정의감에 의해 동기부여될 때조차도 우리의 행동이 좋은 것보다 더 많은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고려하도록 요청합니다. 이 맥락에서 닫힌 문은 디나의 강간뿐만 아니라 인간 정의의 한계를 나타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우리가 항상 옳고 그름의 중재자가 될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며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할 수 있으며 진정한 정의는 종종 우리의 즉각적인 욕망을 초월하는 지혜와 자제를 필요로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이 고대 이야기에 내재된 영적인 진실은 복수에 대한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분별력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고 억제되지 않은 분노의 파괴적인 잠재력을 인식하고 연민, 이해, 그리고 우리의 공유된 인류애에 대한 인식에 뿌리를 둔 더 높은 형태의 정의를 추구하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한 일에는 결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심지어 임종 직전에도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들어가지 말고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라. 그들은 분노하여 사람을 죽이고 제멋대로 소의 힘줄을 끊었도다. 그들의 분노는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들의 진노는 잔혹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내가 야곱 중에서 그들을 나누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들을 흩으리로다. 창세기 49:7. 그러므로 다음에 닫힌 문을 만날 때 그것이 당신의 삶에서 문자 그대로의 문이든 은유적인 경계의 표현이든 잠시 멈춰서 묵상하십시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무엇을 강제로 열려고 하는가? 반대편에는 무엇이 놓여 있는가? 나는 정의에 대한 의로운 열망에 의해 움직이는가? 아니면 궁극적으로 파괴로 이어질 수 있는 복수에 대한 갈증에 의해 움직이는가?
디나, 세겜, 시므온, 레위의 이야기는 훈계적인 이야기이며 정당해 보이더라도 복수는 파괴적인 대가를 치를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진정한 정의는 종종 통제력을 포기하고 더 높은 힘을 신뢰하며 어떤 문은 우리가 바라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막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행동에 예측할 수 없는 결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닫혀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의지를 필요로 합니다. 그것은 분노보다 지혜를 선택하고 판단 전에 이해를 구하며 진정한 치유의 길은 종종 문을 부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물러설 용기를 찾는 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부름입니다. 정의 추구는 항상 자비로 완화되어야 하며 복수에 대한 욕망은 항상 놓아줄 때를 알 수 있는 지혜로 완화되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이 이야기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어 종종 간과되는 뉘앙스와 복잡성을 탐구해 봅시다. 동기, 문화적 맥락, 그리고 이 잔인한 사건에 오래 지속되는 영향을 해부해 봅시다. 디나를 단순히 피해자가 아니라 가부장적 사회에 살고 있는 젊은 여성으로 상상해 보세요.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관점은 본문에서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녀를 주변 남자들의 눈을 통해서만 봅니다. 그녀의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녀의 두려움은 무엇이었을까요? 폭행 후 세겜과 어떤 관계가 있다고 느꼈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이 침묵은 그 시대 여성의 위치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주며 그들의 경험은 종종 소외되고 그들의 주체성은 약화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큰 권력과 복수의 게임에서 조리됩니다. 세겜을 생각해 봅시다. 그는 폭력 행위로 인해 당연히 악당으로 묘사됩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모순적으로 보이는 디나와 결혼하려는 그의 후속 욕망은 더 깊은 복잡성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진정한 애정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의 평판을 구하고 그의 행동의 결과를 피하려는 필사적인 시도였을까요? 그는 여성을 획득할 재산으로 보는 그러한 행동을 용인하는 문화의 산물이었을까요? 본문은 해석의 여지를 남겨 우리에게 끔찍한 행위의 가해자조차도 다양한 감정과 동기를 가질 수 있다는 불편한 현실에 맞서도록 강요합니다. 이제 세겜의 아버지인 하몰을 살펴봅시다. 그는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외교를 시도하는 수완 좋은 협상가로 제시됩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관대해 보이는 그의 동맹 제안은 또한 매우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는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고 야곱의 부와 영향력에 접근할 기회를 봅니다. 그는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추구하기 위해 딘에게 가해진 심각한 불의를 기꺼이 간과합니다. 이것은 도덕적 원칙보다 정치적 편의를 우선시하는 것의 위험성을 강조합니다. 그의 말은 부드럽고 그의 제안은 유혹적이지만 그의 마음은 정의가 아닌 이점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형제인 시므온과 레위는 아마도 이 이야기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인물일 것입니다. 그들은 강렬한 충성심과 여동생의 명예를 갚으려는 불타는 욕망에 의해 움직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과도하고 잔인합니다. 그들은 도시 전체를 속여 신성한 의식을 전쟁의 무기로 사용합니다. 그들은 무고한 사람들을 학살하고 그들의 소지품을 약탈하고 여자와 아이들을 포로로 잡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기본적인 인간적 예의의 위반일 뿐만 아니라 그들이 지지한다고 주장하는 바로 그 언약의 배신입니다. 그들은 처벌하려고 했던 폭력의 거울 이미지가 되어 유혈과 트라우마의 순환을 영속화합니다. 그들은 보호자에서 가해자로 변모하고 그들의 분노는 그들을 삼켜 돌이킬 수 없는 파괴의 길로 이끌어갑니다. 대학살의 여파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야곱은 처음에는 침묵을 지켰지만 아들들의 행동에 대해 그들이 직면하게 될 파문을 두려워하며 불만을 표명합니다. 그는 그들의 폭력이 다른 부족들 사이에서 그들의 안전과 지위를 위태롭게 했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임종시에 시므온과 레위의 분노를 저주하는 그의 말은 그들의 행동에 대한 강력한 비난 역할을 합니다. 이것은 억제되지 않은 분노의 오래 지속되는 결과, 그것이 관계를 독살하고 갈등의 유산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식을 강조합니다. 그들의 폭력의 파문은 여러 세대에 걸쳐 느껴질 것입니다. 디나의 이야기는 단순한 복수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복잡성 속에서 인간 본성을 반영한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거주할 수 있는 어둠, 위대한 사랑과 말할 수 없는 잔인함에 대한 능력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정의, 도덕, 그리고 우리의 선택의 결과에 대한 어려운 질문에 맞서도록 도전합니다. 그것은 진정한 정의는 고통을 가하는 것이 아니라 균형을 회복하고 치유를 촉진하고 미래의 해를 방지하는 것이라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종종 고대 정의 시스템과 관련된 원칙인 눈에는 눈이라는 개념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겉으로는 공정해 보일 수 있지만 디나의 이야기는 이 원칙을 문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의 위험성을 보여줍니다. 복수는 복수를 낳고 결코 끝나지 않는 폭력의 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진정한 정의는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의도하지 않은 결과의 가능성을 고려하는 보다 미묘한 접근 방식을 필요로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이 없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지침이나 심판을 제공하시는 다른 성경 이야기와는 달리 여기서는 우리 앞에 펼쳐지는 인간 드라마와 씨름하도록 남겨집니다. 이 침묵은 우리에게 우리 행동에 대한 우리 자신의 책임을 직시하도록 강요하며 우리가 운명의 단순한 꼭두각시가 아니라 심오한 결과를 초래하는 선택을 할 수 있는 도덕적 주체임을 인식하도록 강요합니다. 이 이야기는 또한 용서의 역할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그러한 끔찍한 폭력에 직면하여 용서가 가능할까요? 디나는 그녀가 겪은 트라우마로부터 진정으로 치유될 수 있을까요? 형제들은 그들의 행동에 대한 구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쉬운 답을 제공하지 않으며 우리에게 용서의 복잡성과 치유를 향한 길고 힘든 여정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그것은 진정한 용서는 잘못을 잊거나 용납하는 것이 아니라 폭력의 순환을 끊고 더 공정하고 동정심 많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찾는 것에 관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이야기가 현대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여전히 성폭력, 부족주의, 권력 남용 문제와 씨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억제되지 않은 분노가 개인적 규모와 전 세계적 규모 모두에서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사례를 봅니다. 디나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한 경고 역할을 하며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편견을 조사하고 정의에 대한 우리의 가정을 검토하고 더 동정심 많고 공정한 세상을 위해 노력하도록 촉구합니다. 세겜, 하몰, 시므온, 레위의 행동을 비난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도전은 우리 자신 안에 있는 비슷한 어둠의 가능성을 인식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분노, 편견, 부당하게 대우받았다고 느낄 때 보복하려는 욕망에 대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자기 인식을 함양하고 공감을 실천하고 어렵더라도 평화와 화해의 길을 선택하도록 촉구합니다. 그러면 닫힌 문은 우리가 직면한 선택에 대한 상징이 됩니다. 우리는 분노와 복수에 대한 갈증에 사로잡혀 예측할 수 없는 결과를 감수하면서 강제로 열까요?
아니면 잠시 멈춰서 묵상하고 진정한 정의, 치유, 그리고 지속적인 평화로 이어지는 다른 길을 찾을까요? 궁극적으로 그 답은 우리 각자 안에 있습니다. 더 나아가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초대하고 싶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와닿았다면, 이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낀다면 눈을 감고 저와 함께 이것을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는 제 마음을 당신께 엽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의 삶에 역사하신 것처럼 오늘 제 삶에 역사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당신의 지혜로 저를 인도하시고, 당신의 손길로 저를 보호하시고, 당신의 축복이 넘치도록 하십시오. 제가 당신께 순종해야 할 통제하려는 것들이 있다면 믿음으로 그것들을 놓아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제가 용서해야 할 영역들을 보여주시고 은혜를 베풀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분노와 복수 대신 지혜와 연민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당신의 계획이 제 계획보다 더 크다고 믿고 당신이 저를 위해 준비하신 축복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방금 이 기도를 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쓰고 당신의 믿음을 선포하십시오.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까? 댓글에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당신의 시각을 다르게 만들었다면 like 버튼을 누르고 이 믿음의 공동체를 성장시키는 데 도움을 주십시오.